중, 2035년까지 핵탄두 1500기 확보 미 국방부. 중국의 핵탄두가 이제 400기를 돌파했고 2035년까지는 1500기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미국 국방부가 11월 29일 경고했다. 400기 돌파에 10년이 걸릴 것이라는 미 예상과 달리 중국은 단 2년 만에 2배 확대에 성공했다. CNN, 파이낸셜타임스 등에 따르면 국방부는 이날 보고서에서 2020년 200기 초반 수준이었던 중국의 핵탄두 숫자가 불과 2년 사이 그 2배 가까운 400기를 넘어섰다면서 이 속도로 핵탄두가 늘면 2035년에는 1500기를 돌파할 수도 있다고 우려했다. 이날 공개한 2022 중국 군사력 보고서에서 미 국방부는 중국 핵탄두가 200기 초반이던 2020년 그 2배인 400기 달성에 10년이 걸릴 것으로 전망했지만 예상과 달리 중국은 불과 2년 만에 핵탄두를 2배로 늘렸다고 밝혔다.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지난 2년간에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 바로 이 급속한 확장이라고 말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최대 인구국이자 세계 2위 경제국인 중국은 국제 시스템을 자국의 세계관에 부합하도록 만드는 수단 가운데 하나로 막강한 군사전력을 택하고 있다. 이 때문에 중국은 미 국가안보에 가장 중대하면서 체계적인 도전이 됐다고 보고서는 밝혔다. 아울러 미 국방부는 중국의 핵 능력은 중국이 그동안 주장했던 날렵하고 효율적인 핵억지력과 크게 거리가 먼 비대한 수준이라고 강조했다. 보고서는 특히 중국이 해상, 지상, 항공 발사체라는 삼박자 무기체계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어 우려를 자아내고 있다고 지적했다. 핵탄두가 있어도 이를 먼 거리로 보내는 발사체, 또한 전략 폭격기 등이 없으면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중국이 핵전쟁 능력을 발전시키기 위한 투자에 매진하고 있다는 것이다. 국방부 고위 관계자는 언론 브리핑에서 핵무기를 쏘아올릴 수 있는 지상, 항공, 해상 발사체와 더불어 중국의 핵탄두 급증은 중국이 더 장기적으로 어떤 의도를 갖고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킨다고 말했다. 중국이 핵을 내세워 자국의 이익을 관철하려는 열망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구심이다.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지난해 탄도미사일 실험을 135차례 실시했다. 이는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 다른 나라들의 탄도미사일 실험 횟수를 합한 것보다 많은 규모라고 미 국방부는 밝혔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발사된 탄도미사일은 제외한 규모다. 국방부는 또 지난해 7월 중국이 시험 발사한 극초음속 미사일에 관한 세부 내용도 일부 공개했다. 극초음속 미사일은 발사 뒤 곧바로 대기권 밖으로 날아간 뒤 지구를 돌다 목표 지점으로 내리꽂히면서 여러 개로 분산되는 미사일이다. 대기권을 뚫고 들어오는 힘이 더해져 엄청난 속도를 내고 추적이 거의 불가능해 요격도 어렵다. 미 국방부 관계자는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이 4만 킬로미터를 날았다면서 지금까지 중국이 개발한 그 어떤 육상 공격용 항공체보다 더 멀리 날아간다고 밝혔다. 보고서는 중국군이 이 같은 극초음속 미사일뿐만 아니라 현재 우주, 대우주 무기 역시 개발 중이라면서 대만 침공과 같은 역내의 국지전이 발발할 경우 중국이 앞선 기술 체계로 외부의 개입을 억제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다. 한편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상비군 규모가 100만 명에 육박하고 해군은 함선수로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 또 중국 공군력은 세계 3위 수준이다.